On tape. Now.
Study hard, do good and the good life will follow.
네, 안녕하세요. simastudy 시마입니다. 오늘은 명함 관련해서 제가 출력하는 날이어서 이거 녹화를 해서 좀 공유하면 저렇게도 명함을 출력할 수 있구나, 이렇게 좀 정보가 되지 않을까 해서 좀 녹화를 하게 됐는데, 오늘 제가 이제 명함이 다 떨어져서 오늘 출력을 하는 날이에요. simastudy 이 명함이 있는데, 저는 이제 명함의 몇 가지 종류를 좀 그 포맷별로 좀 디자인해놨는데, 언제든지 좀 출력이 가능해서겠죠. 지금 여기 뒤에 보시면 제가 인디자인에서 이제 그 simastudy 강좌 관련해서 이제 명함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데이터가 있습니다. 일단은 데이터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데이터를 만든 다음에 이 부분을 PDF로 이제 내보내기 위해서 이 부분을 PDF로 이제 출력을 겁니다. simastudy 연구실에는 이 좀 프린터기가 일반 엡손이나 이런 프린터기가 아니라 레이저 프린터기가 있어요. oki 제품을 저는 쓰고 있고요. oki 제품이 또 굉장히 괜찮아요. 어떤 분들은 oki 제품보다 또 캐논 걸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지금 화면에 좀 띄워놨습니다. oki 제품은 <laughs> 굉장히 이 출력 색상이 괜찮아요. 정말 괜찮고, 제가 생각할 땐 그래요. 그 전문가들이 꽤 많이 사용합니다. 사람마다 어떤 컬러 색상 보는 것도 틀리고 다 좀 주관적이기 있기 때문에 저는 캐논도 사용해보고 oki 것도 사용해보고 했지만, 지금 이제 현재 이 oki 제품 9411 버전, ES9411 버전을 좀 사용하고 있거든요. 굉장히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고, 또 이 그 oki 제품의 9411 이 버전이 좀 모델이 장점인 거는 종이를 350g까지 두꺼운 걸 좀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디자인 시안할 때, 내 책 만들기 수업할 때 우리 표지 250에서 320까지도 막 쓰잖아요. 근데 그것보다 더 높게 350g까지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웬만한 두께 종이에서 전부 다 출력을 할 수도 있고, 또 인쇄에 준하는 한 80%까지 구현되는 시안을 좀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명함은 제가 직접 출력을 또 해보고 결과물을 보니까 이거는 인쇄소에다 맡기지 않아도 될 정도의 퀄리티가 좀 나오더라고요. 물론 인쇄소에다 하게 되면 별색도 사용할 수도 있지만, 여러 가지 먹박이라든지 테크니컬한 부분을 할 수 있지만, 그 정도까지 안 하고 그냥 출력을 해서 빳빳한 종이에 딱 보니까 이건 명함집에 맡긴 거보다 비용적인 측면도 굉장히 저렴하게 할 수도 있고요. 물론 프린터가 <laughs> 있어야 되겠지만 이건 지금 정보 차원에서 지금 드리는 거니까 만약에 어떤 출력 부분에 대한 어떤 출력기를 써야지 내가 좀 더 전문가스럽게 사용할 수 있지라는 차원의 어떤 궁금함이 있다면 좀 oki 9411 요 모델은 좀 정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처럼 데이터를 만들고 일단은 뭐 PDF를 데이터를 내보낸 다음에 요걸 출력을 걸면요. 자, 요것도 제가 영상을 좀 담아서 보여드려야지 도움이 되겠죠. 자, 지금 제가 그러면 데이터를 한번 제가 쭉 해서 한번 <laughs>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oki 제품이 이제 시동을 걸고 예열을 좀 이제 갖게 되는데 예열은 오래 걸리지 않아요. 그리고 뭐 흑백 영상이기 때문에 지금 제품이 좀 하드하게 비춰지는데 굉장히 좀 디자인이 유려해요. oki 제품 9411이 굉장히 이뻐요. 예, 그래서 가운데도 이렇게 불빛도 이렇게 촥 나오는 게 굉장히 좀 괜찮아요. <laughs> 자, 지금 이렇게 예열을 거치면서 이제 프린트를 출력 걸면 얘가 종이 그람수를 인식을 합니다. 얘가 두꺼운 종인지 얇은 종인지. 지금 제가 이제 그 프린트를 출력을 건 거를 양면으로 지금 프린트해서 나오는 과정을 보고 있는 부분이에요. 자, 지금 시마 같은 경우는 양면으로 지금 명함을 디자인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A3 사이즈에 지금 했고, 종이는 몽블랑 250으로 했어요. 꽤 두꺼운 거죠. 그래서 요게 알맞게 지금 됐는지 커팅을 통해서 이제 최종본을 한번 보는 거죠. 뭐 <laughs> 최종본까지는 아니겠지만 일단 저렇게 A3에 다 뽑았을 때는 그 전에 시안이 일단 다 오케이가 됐겠죠. 자, 그래서 커팅을 한 다음에 저는 이렇게 앞뒤가 잘 나왔는지 확인을 하고 여기서 이제 고르고 있는 중이에요. 뭐 문제없이 됐다면 뭐 명함집에 이제 넣어야 되겠죠. 소리도 한번 괜찮죠. 빳빳한 느낌이 탁탁. 그리고 명함집에 이렇게 넣습니다.
Study hard, do good and the good life will follow.
On tape. Next.
Study hard, do good and the good life will follow.